그게 두려워. 나 그게 어려워.
울음이 안 멈춥니까? 그럼 같이 가시죠. 울어도 괜찮으니까 나랑 같이 가요. 내가 옆에서 같이 있어 줄게요.
간단한 일이라고 생각했다. 결혼은 당신과 나의 이익이 만나는 일. 그리고 어쩌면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일. 간단치 않은 일이 시작되어 버렸다.
한 번씩 지나치다 무심히 바라봐도 좋아.
우리 일이요?
네, 우리 일이죠.
헐.
사진 찍고 후딱 내려오지 알았지?
키높이 신부 쪽으로 옮기세요.
저, 저...
아는 척을 왜 해? 나 내성적이야.
우리라고 말할 때가 참 좋아. 흥분된다는 거야?
우리? 우리?
나 너 너무 사랑하는데 결혼이 뭔진 아직 잘 모르겠어. 과연 사랑이랑 결혼이랑은 같은 걸까?
세희님 이상형이시잖아요. 제 데이트에 반영하려고.
엄청 예뻐.
지호 씨는 언제라도 자기가 행복한 길을 선택하실 겁니다.